두 번째 질문. 전자의수는 어떤 종류의 제품들이 있나요?
전자의수는 크게 손을 열고 닫는 기능만 있는 기본 전자의수와 여러 가지 손 모양을 만들 수 있는 고기능 전자의수가 있습니다. 먼저 기본 전자의수의 경우 디지털 트윈, DMC 플러스, 센서 핸드 스피드 이렇게 세 가지 제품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여러 모양의 손가락 움직임을 만들어낼 수 있는 고기능 전자의수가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오토복의 비바이오닉과 오서의 터치바이오닉 제품이 있습니다. 첫 번째로 기본 전자의수의 종류별 특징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디지털 트윈은 가장 기본의 전자의수로 110의 회전 속도로 일정하게 열리고 닫힙니다. 가장 저렴하지만 속도를 제어하거나 쥐는 힘을 제어할 수 없는 기본 제품입니다. DMC 플러스 핸드는 쥐는 속도와 힘을 비례적으로 조절할 수 있고 130의 회전 속도로 원하는 속도로 열고 닫을 수 있습니다. 센서 핸드 스피드는 디지털 트윈이나 DMC 플러스보다 2배 더 빠르게 열리고 닫힙니다. 센서 핸드 스피드의 장점은 수바 센서 기술이 포함되어 있어 잡고 있는 물체가 미끄러지기 직전을 감지하여 스스로 조절합니다. 센서 핸드 스피드는 정밀도, 속도, 안정성 측면에서 가장 우수한 의수입니다. 센서 핸드 스피드는 마이오 플러스라는 최신 기능과 결합하여 사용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 고기능 전자 의수로는 크게 오토복의 비바이오닉과 미켈란젤로 그리고 오서의 터치바이오닉이 있습니다. 먼저 오서의 터치바이오닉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터치바이오닉 제품의 장점은 다양한 가격대의 제품이 있다는 것과 울트라 버전과 퀀텀 버전의 경우 엄지손가락의 움직임도 자동으로 움직인다는 점, 그리고 제스처 컨트롤, 근접 컨트롤 등의 사용자 편의성이 추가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또한 가격대 기준으로 일반 기본 전자 의수에서 1,000만 원 정도만 추가하면 다양한 모양의 손 움직임이 가능한 아이림 엑세스를 적용할 수 있으니 가성비를 따진다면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 아이림 액세스의 경우 엄지손가락은 수동으로 움직일 수 있고 어플과 근육의 움직임으로만 손 모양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울트라 버전의 경우 엄지손가락이 자동으로 움직이고 손을 사용하지 않을 때는 휴식으로 인지하여 자연스러운 손 모양으로 자동 변경되는 내추럴 핸드 모드가 있습니다. 울트라 버전 또한 어플과 근육으로만 손 모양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최상위 등급인 퀀텀 제품은 엄지가 자동으로 움직이는 것은 물론 내추럴 핸드 모드와 제스처 컨트롤, 근접 컨트롤 기능이 추가되어 있습니다. 제스처 컨트롤이란 손 전체가 좌우 앞뒤로 움직이면서 지정한 손자세로 바꾸는 기능이고, 근접 컨트롤의 경우 어떠한 물체에 그립칩을 붙여서 그 근처에 가면 지정해놓은 손 모양으로 자동으로 변경되는 기능입니다. 사용자에게 유익한 기능이죠. 두 번째로 오토복 비바이오닉의 제품의 경우 손목 회전을 추가할 수 있다는 장점과 견고함, 그리고 손의 크기가 여러 가지여서 작은 여성의 손에도 적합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손가락의 각 관절이 별개로 구동됩니다. 엄지손가락의 경우 수동으로 회전을 해야 합니다. 비바이오닉의 가장 큰 장점은 마이오 플러스라는 신개념의 센서 인식 방식과 함께 사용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지금까지 소개해드렸던 다른 전자 의수와는 다르게 마이오플러스는 단순하게 근전도를 열기 닫기 정도로 인식하는 것이 아니라 손의 여러 가지 움직임을 다 인지하여 기존의 전자의수처럼 1번의 동작에서 5번 동작으로 변경하기 위해 몇 번의 근육을 움직일 필요 없이 내가 원하는 동작을 취하는 움직임을 하기만 하면 모든 동작을 자유자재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이 가능한 이유는 마이오플러스는 두 개의 센서로 조작되는 다른 의수와는 다르게 8개의 센서가 여러 근육에 연결되어 있어 각각의 움직임마다 발생하는 여러 근육의 움직임 조합을 읽어 자동으로 원하는 자세를 만들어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때문에 이 마이오플러스가 적용된 비바이오닉 전자의수는 현존하는 전자의수 중에 사용자가 가장 쉽게 적응하고 가장 만족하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손목 회전 기능까지 추가할 수 있기 때문에 마이오플러스의 기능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자유자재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